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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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저희 한국인들이 직접 한국어 능력시험 TOPIK을 한번 봐볼 건데요. 어, 좀 긴장되는데, 아, 혹시 몇 점 맞으실 것 같으세요?
오. 그래도 한국인인데 백 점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그쵸, 그쵸. 이제 저는 왠지 한두 문제 정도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걱정되네요.
저도 조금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그러면 저희 한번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?
네. 네.
네.
어, 너무 어려운데?
네, 헷갈리는데 이거?
아,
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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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음.
아니, 이게 풀어보니까 헷갈리는 문제들이 몇 개 있네요.
네. 다, 다 정답인 것 같은데.
음, <laughs> 음, 오케이. 다들 몇 번 문제 풀고 계세요?
저 육 번이요.
저는 사 번.
전 오 번입니다.
오.
<laughs>
제가 제일 빠르네요. 일 등 하겠습니다. 그래도 막 어렵진 않네요, 생각보다.
아, 그리고 또 뒤로 풀다 보니까, 음, 음, 아, 그, 그니까요.
네. 확실히 외국인이 풀면 좀 헷갈릴 것 같아요. 좀 어려워, 어려운 게 있어서. 어, 긴장되네. 틀리면 어떡하지?
아, 그니까, 아, 구 번부터 조금 헷갈리는데? <laughs> 오케이.
틀릴, 틀릴 것 같은데. 백 점 못 맞을 것 같은데.
어려워.
이건 진짜 헷갈리는 것 같은데. 십삼 번, 십삼 번.
아, 몇 번 풀고 계세요?
저 십삼 번이요.
전 십사 번입니다.
오.
엄청 빠르시네.
<laughs>
뭔가 토익의 한글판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오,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헉, 이런 느낌이구나. 음, 음, 오케이. 저 다섯 문제 남았습니다. <laughs> 다 풀었습니다. 제가 일 등으로 풀었네요.
오.
얼른 푸세요, 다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
빨리 푼다고 다 맞는 게 아니니까요.
그니까요. 음, 아니, 끝으로 갈수록 좀 어려운데요?
글을 오랜만에 읽어서 안 읽히네. 다 풀었습니다.
다 푸셨나요? 이 등이시네요.
네.
<laughs>
아니, 이게 한 십 번부터 헷갈리더라고요.
아, 그쵸. 아니, 저는 십오 번부터 이게 문장이 조금 더 길어지니까, 아,
네. 맞아요. 다 순서 바뀌어도 될 것 같은데.
음.
한국인이 아닌가? <laughs> 왜 이렇게 어렵지?
이게 낯선 공간이어서 집중이 잘 안 될 수 있어요.
네.
네.
원래 시험은 종이로 풀어야 제일 집중이 잘 되니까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요, 맞아요.
다 풀었습니다.
다 푸셨나요?
네.
아,
아! 저희 다 풀었습니다.
아,
<laughs> 저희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풀어봤는데 혹시 어떠셨어요?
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헷갈리는 문제가 많더라고요.
음. 그쵸, 그쵸. 아, 저도 찍은 문제는 없었는데, 어, 그래도 약간, 어, 띠용? 약간 이런 문제들이 몇 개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저는 다른 유형은 괜찮았는데 순서 배열 문제가 좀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오, 과연
음.
네.
맞췄을지 저희 한번 한번 확인해 볼까요?
네.
좋아요.
자, 그럼 저희 한번 채점을 해봅시다.
어, 떨리네요.
다들 빨간 펜 준비되셨죠?
네.
자, 일 번의 정답은 이 번.
이 번.
오, 틀린 사람 없죠?
없겠죠?
<laughs> 이 번의 정답은 일 번.
일
삼 번의 정답은 삼 번. 사 번 정답은 사 번. 오, 오 번 정답은 삼 번. 육 번은 사 번. 칠 번은 삼 번. 팔 번은 이 번. 구 번은 일 번.
어,
십. 오! 어! 오! 한번 볼까요?
구 번에 일 번이죠?
네.
네, 몇 번 하셨어요?
저는 왜 사 번을 했지?
아, 주차장.
따로
아, 여기 이용료 포함이라고 돼 있었죠.
네.
아, 그래도 사 번까지 읽어보셨네요. 저는 그냥 일 번 보고 <laughs> 아, 일 번 정답이네 하고 바로 일 번 체크했는데.
아, 진짜.
어.
아우, 좋습니다. 자, 그럼 십 번으로 넘어갈게요.
네.
십 번의 정답은 일 번. 오케이. 십일 번의 정답은요? 사 번이죠. 십이 번은 저 틀렸어요.
일 번. 몇 번이라 했어요?
저는 십이 번에 <laughs> 이 번이라고 했어요.
이 번이요?
카페를 열 때 주민들이 적극 아.
처음에는 관심을 안 보였어요. 때문에 틀린 것 같아요.
아, 맨 밑에 보고 지금은 제공하는 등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. 아, 이것 때문에 이 번으로 체크했나 봐요. 아, 정답은 일 번이네요. 아, <laughs> 아, 부끄러운데요?
헷갈릴 수 있죠. 저도 이거 좀 헷갈렸어요.
자, 십삼 번 가볼게요.
십삼 번에 답을 체크를 안 했나 봐요.
아, 이런 사람 꼭 있다. <laughs> 이런 경우.
그럼 틀린 거 아닌가요?
틀린 거죠.
그쵸, 그쵸. 아, 십삼 번은 이 번이 정답.
이 번.
음. 십사 번은 삼 번.
삼 번.
십오 번은 사 번.
사 번.
틀렸는데.
어, 진짜요?
삼 번을
삼 번이요?
삼 번 했어요.
네.
아, 누구나 한 번쯤은 눈 밑에 떨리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. 아, 그 다음에 눈에 관한 얘기가 또 나와야 되니까 바로 이제 눈 밑에 떨림의 주된 원인은
네.
음.
이렇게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떨림이 계속 된, 된다면 마그네슘 부족일 수도 있다 하고 마무리 말 다까지 해서
음.
네.
끝내는 게 정답인 것 같네요.
저도 이 십오 번 되게 순서 헷갈려가지고 좀 시간 좀 걸린 문제긴 하거든요.
네. 그쵸, 맞아요, 맞아요.
다 말 되는 것 같긴 한데.
맞아요. 아, 아쉽다.
네.
아, 오케이. 그러면 저희가 아, 너무 부끄럽다.
점수를 전 당당합니다.
아, 그쵸. 백 점이시니까.
백 점.
아, 질투나. <laughs> 저는 아쉽게도 하나가 틀렸어요. 아.
네 개 틀, 세 개 틀렸나 네 개 정도 틀린 것 같아요.
아, 그니까요.
좀 많이 틀렸네요.
아, 근데 생- <laughs> 아, 백 점이라고 이렇게 체크.
백 점.
아, 부러워라.
아니, 풀면서 좀 외국인들이 이걸 푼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왜 친구들이 어렵다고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뭐 근데 저는 이제 한국인이니까 백 점 맞았습니다.
네, 아, 저는 아쉽게도 이렇게 하나를 틀렸는데, 어, 그래도 풀다 보니까 뭔가 재밌더라고요. 아, 이런 유형들이 있구나라고 한번 배울 수 있었고, 아, 비록 아, 백 점은 못 맞았지만 그래도 뭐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그 TOPIK의 한국어 버전인 느낌을 많이 받았고, 저희가 TOPIK이 어려운 것처럼 외국인 분들도 이 시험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
그 한국인이 풀기에도 약간은 꼼꼼하게 읽지 않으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좀 열심히 읽고 공부를 충분히 하셔서 시험 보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한국어 TOPIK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!
화이팅!